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십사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던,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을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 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물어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단 지파 다섯 정찰대와 그 육백 명의 군사들이 이제 라이스를 정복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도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전에 라이스를 정탐했던 다섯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미가의 집에 머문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레위 청년을 보고, 어, 그자가 그곳에서 이제 제사장 행세를 했던 것을 또한 기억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본 것은, 어, 그곳에 있었던 우상들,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 그리고 부어 만든 신상, 이런 것들을, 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시면 그들은 전쟁을 하기 전에, 어, 그 미가의 집에 들려서 이제 우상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이제, 어, 가져오려고 합니다. 육백 명의 그 군사들을 문 앞에 두고 다섯 사람들은 그 우상을 탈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가 제사장이었던 그 한 레위 청년이 그것을 보고 무엇을 하느냐 이렇게 또한 물어봅니다. 그때 다섯 사람은 그 레위 청년에게, 어, 이렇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잠잠하라, 너는 우리의 제사장이 되어라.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한 나라의 지파와 가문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 어느 것이 낫겠느냐 이렇게 라고, 어, 묻는 것이죠. 그때 그 레위 청년이었던 제사장은 그 제안을 마음에 들어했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들의 대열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묵상하면서 한 가지 와닿았던 구절은 마음에 기뻐하여 라는 것입니다. 레위 제사장은 사실 이 미가의 제사장이 될 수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해마다 그 미가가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제안을 가지고 제사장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게, 그리고 그가 이번엔 단지파의 제사장으로서 제안을 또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사사, 어, 사실은 그 미가 집의 자체가 우상을 세운 것은, 어, 그 사사시대의 모습이었고, 그리고 그 제사장의 이동, 그리고 살기 위한 모습, 율법을 잊어버리고 어떤 자기 소견대로 살아가는 그 제사장의 모습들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단지파에서 제사장 그 직위, 그리고 또 아버지가 되어달라는 요구를 어, 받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은 한 가정, 또 한 그 레위 족속, 그리고 한 지파, 그 어느 것 하나 사회 전체적으로 어, 율법이 통치되지 않, 않고 하나님께서 어, 이것들을 어, 그냥 보고 계시는 어떤 시대의 타락성이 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위 족속인 그 청년은 율법을 모르고 있는지 그런 헛된 제사장직의 제안에서 어, 그것을 이제 부족과 단 지파의 제사장직의 그 조금 더 어, 정말 그 큰 그 보직에 대해서 그것을 기쁘게 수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율법을 잊어버린, 그리고 말씀의 통제를 벗어나서 사사의 통치도 약했던 그때는 자신의 어떤 의지, 또 욕심, 자신의 뜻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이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이 과연 잘 되는 것일까? 답은 그렇지 않다일 수 있습니다. 내 뜻대로 되는 인생은 때로는 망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잊어버리고 오직 자신의 유익과 안위만을 그 제사장마저 그것을 따랐던 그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 시대에서 무엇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저는 다시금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무엇을 추구하고 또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가? 또 무엇을 기뻐하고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가 바라야 될 것은 한 분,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걸 우리는 알지만 이 시대에도 이스라엘이 율법을 받았고 그 받은 율법을 잊어버리고 악하고 타락한 모습을 또한 보면서 죄가 만연하고 어, 사상도 혼탁하는 그 시대 가운데 지금 이 시대에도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그것이 옳다고 여길 때가 참으로 많지 않습니까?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다시금 회개케 하시기를 기도하면서 남은 우리 특새와 또 부흥에도 내 소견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이제 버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그 사사시대를 통해 보여주시는 것처럼 이 시대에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따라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소견이 아닌 주님 말씀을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변화를 받게 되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우상을 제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욕구를 하나님, 욕망을 하나님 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세워가는 은혜 허락하시고 이 어지럽힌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